9명. 제가 기억하는 것만 이 정도니까 실제로는 더 되겠죠. 서로 자기네들이 이 선생이라. 근데 그게 몇백 명이어도 전 상관 안 했을 거예요. 한국 사람들 뻥카는 북의 유전이라면서요. 현실이 찌질하니까 어떻게 해서든 보상받고 싶어하는 그 심리 얼마나 짠해요? 어? 근데 걔들은 다 말뿐이었거든요. 이렇게까지 대범한 경우는 또 처음이라 솔직히 좀 놀랐어요. 그리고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 이 미친 새끼는 누굴까?